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명상치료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한정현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사이버대학교 겸임교수이자 국제뇌교육종합대학원대학교 통합헬스케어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양현정입니다.
이번에 대학 과정에서는 국내 최초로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에서 명상치료학과가 개설되어 이번에 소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명상치료학에서 이 명상치료를 이야기하기 이전에 먼저 명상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 교수님께서는 명상의 과학적 측면에 대해서 연구와 강의를 많이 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러한 명상의 효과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확인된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명상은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서 심리적 안정을 증진시키고 그리고 신체적 건강을 회복시키는 많은 효과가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명상의 효과들이 신체적 건강에 더해서 명상이 심리치료 기법으로서 활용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고 볼 수 있겠군요.
네, 명상은 심리장애의 어, 재발 가능성을 낮추고 그리고 다루기 어려운 심리장애들에 대해서 치료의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예, 어, 이제 그러한 학문적 성과를 거쳐서 이 명상과 심리치료를 통합해서 몸과 마음 그리고 뇌 건강을 위하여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방법으로서 명상치료가 개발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하다면 이러한 명상치료라고 하는 것을 학문적으로 명쾌하게 정의를 내려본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요, 교수님?
네, 명상치료란 현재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이 명상 방법을 통하여 심리적 안정감을 증진시키고 신체적 건강을 향상시키는 뇌훈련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뭐 관점에 따라서 명상에 대한 정의를 여러 형태로 내릴 수 있겠지만 교수님께서 내리신 정의가 아주 명쾌하게 어, 이 느껴지네요. 자, 이러한 그 명상 치료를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명상치료학과에서는 어, 보다 체계적으로 지도하고 활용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교육과정은 크게 네 가지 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먼저 첫 번째로는 명상을 통해서 자신의 심신건강을 증진시키는 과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명상을 지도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 세 번째로는 명상을 심리치료와 융합 활용하는 과정, 그리고 네 번째로는 명상치료를 활용하여 사회적 건강에 기여하는 토대를 마련하는 과정으로서 국가자격증인 보건교육사 삼 급 취득을 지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그 교육과정은 사 년제 대학의 학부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학부 과정을 졸업하고, 어, 대학원 과정으로도 연계될 수 있는 그러한 그 또 좋은 그 코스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 교수님께서, 어, 이 대학원의 그러한 과정을 맡고 계시면서, 어, 설명을 잠깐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대학원 과정에서는 어, 통합헬스케어학과 명상통합치유 전공으로 연계되어 있습니다.
어, 명상통합치유 전공에서는 어, 장생시대에 대비한 맞춤형 명상 프로그램 전문가로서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하고 지도하고 그리고 그 효과를 검증하는 과정을 통해서 명상을 활용한 심신건강 전문가로서 활동하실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초고령 시대에 대비한 인지기능 향상, 음, 인성회복을 위한 정서지능 향상, 그리고 항노화에 대비한 신체 기능 향상에 포커스를 둔 맞춤형 명상 프로그램 전문가 양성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명상치료학과에 대한 간단한 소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명상치료학과에서 공부하신다면 먼저 자신의 심신 건강이 증진되는 경험과 함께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보다 경쟁력 있는 심신건강 전문가이자 지도자로 성장, 성공하는 것을 크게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